욕망은 충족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거다. 우리는 욕망을 충족시키면 행복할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한번 욕망을 충족시키면 곧 다음 욕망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쾌락의 쳇바퀴입니다. 불교는 욕망이 고통의 근원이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이는 욕망을 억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욕망을 이해하고 그것과의 관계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을 관찰하십시오. 그것은 정말 당신의 것입니까? 아니면 사회가 주입한 것입니까? 광고는 당신에게 없는 것을 원하게 만들고 소셜미디어는 다른 사람의 삶을 부러워하게 만듭니다. 진정으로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한 욕망 뒤에 숨은 진짜 필요를 보십시오. 명품을 원하는 것은 실제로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일 수 있습니다. 성공을 갈망하는 것은 안전함을 느끼고 싶은 욕구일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욕구를 이해하면 그것을 충족시키는 더 건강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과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다릅니다. 진정한 자유는 원하는 것을 모두 얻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으로 충분함을 아는 것입니다. 욕망을 적으로 여기지도 맹목적으로 따르지도 마십시오. 그것을 이해하고 선택하십시오.